종섭사단 동문 모임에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은요, 제가 좀 자랑을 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요, 자랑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난 2022년 12월 10일 날 서울 홍대 쪽에서 코로나 시기에 제 수업을 들었던 분들이 모이신 거예요. 이른바 종섭쌤의 첫 번째 동문회가 열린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 몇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몇 명 이상 모이는 게 불가능했었잖아요. 제가 원래 사람들 모아놓고 MT 가고 막 모임 개최하고 그런 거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걸 전혀 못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요, 저랑 함께 했었던 연기자들을 모시고 송년회 겸 동문회를 열게 된 거예요. 근데 작년이랑 재작년에 만났던 분들까지는 연락을 못 드렸고요. 올해 2022년도에 수업으로 만났던 분들 중심으로 연락을 돌렸었어요. 그리고 한 20명 정도만 모여도 그냥 조촐하게 모여서 맥주나 한잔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자그마치 80명 정도가 모이신 겁니다. 모인 분들은요, 20대 초반부터 60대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이 모이셨었어요. 그 모임에 저랑 친분이 있는 드라마 PD 초대를 했었는데요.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드라마 PD한테 궁금한 거 질문하고 답변 듣는 그런 특별한 시간을 가지게 되었었어요. 그리고 제 수업을 들었던 분 중에 전문 마술사도 계신데요. 지금은 배우 일도 병행하고 계신 고두영 배우가 깜짝 마술쇼도 해주셨었어요. 거두절미하고 그 동문회 영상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처음에는요, 제 사무실 근처에 있는 조그마한 맥주집을 빌렸었어요. 많아봤자 20명 정도 올 줄 알았죠. 근데 참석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더니요, 결국 60명, 70명이 넘어가지고요, 사무실 근방에서 제일 큰 맥주집을 빌리느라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80명 정도가 한꺼번에 들어갈 수 있는 맥주집을요, 통째로 빌린 겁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을 모시고 동문회를 하니까요, 정말 좀 특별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많은 분들 앞에서 제가 몇 가지 내년도 계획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 종섭사단 배우그룹이라는 타이틀로요, 조연 전문 매니지먼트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컨텀앤플레이라는 회사는요, 원래 공연 제작사인데요, 올해 제가 국가에 등록하는 대중문화예술기획업에 등록을 정식으로 했거든요. 한마디로 공식적으로 매니지먼트를 할 수 있는 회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 수업을 받으신 분들은 그냥 제 회사 소속으로 프로필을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수업을 받으신 분들은 제 수업이 끝난 이후에도 지역별로 연기 스터디도 진행을 할 거고요, 독서 모임 같은 것도 진행을 해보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앞으로 웬만한 대학교 동문회보다 더 끈끈한 네트워킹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게 대한민국의 연기라는 분야를 한번 이끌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날씨 좀 풀리면요, 종섭사단 동문 모임을 중심으로 해갖고요, MT도 한번 가려고 계획 중입니다. 제 오프라인 수업은 물론 연기 독학 프로그램을 마친 분들은요, 종섭사단 동문 모임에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자랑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자랑이 될 만한 일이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자, 올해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년 2023년도에도요, 더욱 파이팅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내년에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감사합니다.